안녕하세요. 스타트레인 정주호입니다. 건강한 몸을 이야기하며 건강한 마음을 해비타트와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. 건강해 토크콘서트. 근데 아무래도 많이 이제 좀 유명하다 보니까 세계 방법과 내용을 물어봤는데 바디빌딩이 그냥 단순히 육체미 선수들이 아니세요? 동료세요? 7번 너무 어려워요 이거요. 자, 8번, 9번. 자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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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지 마세요. 계속. 자, 여섯, 일곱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오늘 그 주제한 건강과 그 다음에 집, 이 두 가지 연관성을 두고 사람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좀 감동을 받았고요.
본인의 각자의 마음가짐이 건강해져야 되겠다. 몸보다 먼저 마음이 건강해지면은 더 그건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.
아, 해피라는 노래에 맞춰서 간단하게 운동을 해봤던 그 프로그램이 가장 기억에 남고 재미있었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화이팅! 화이팅!